안녕하세요. 저는 실용음악과 일 학년 신해솔이라고 합니다.
연예과 일 학년 임신영이라고 합니다.
한림예고 연예과 다니고 있는 열일곱 살 음환희라고 합니다.
실용무용과 waacking 전공 최원종입니다.
저는 일단 여러 장르를 많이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팝을 정말 선호하고
Oh, I see you, see you, see you every time. And oh my, I, I, I like your style.
알앤비도 정말 좋아합니다.
랩이랑 힙합 장르를 좋아해요.
제가 아무래도 waacking 장르를 추고 있고 waacking 댄스를 추고 있다 보니까 디스코를 굉장히 많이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디스코를 좀 많이 좋아합니다.
저 케이팝 좋아합니다.
어떻게 지내? 라는 오반의 노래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지내? 식상한 말이 내 가사가 될 줄 몰랐어. 얼마 안 됐네 지나온 날이 다 알아도 그립더라고.
Close Your Eyes라고 퀸 사만다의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가 약간 디스코를 들었을 때 헉! 하게 되는 그런 감정들이 있어가지고 그 디스코만의 감성들이 너무 좋아서 그 노래를 좀 자주 듣고요.
토리 켈리의 Don't You Worry About a Thing 이란 노래랑 샘 피셔의 This City라는 노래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Don't you worry about a thing. Don't you worry about a thing, baby. 'Cause I'll be standing on the side when you check you out.
엑소의 Love Shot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제가 입시 준비할 때 처음으로 배웠던 춤이라 더 정감이 가는 것 같습니다.
이문세님의 옛사랑 진짜 좋아하고요. 그리고 박정현 씨의 꿈에, 이거는 어렸을 때부터 정말 많이 들어왔었고 또 되게 좋아했었던 노래였어서 최근에 또 들어보면 되게 눈물 나요.
소녀시대 다시 만난 세계 노래 중에 한 소절이 있는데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이 가사가 계속 맴돌아서 중독된 것 같습니다.
아웃사이더의 외톨이라는 노래를 엄청 빠른 노래잖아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처음 들어봤을 때 따라 부르게 돼서 계속 기억에 남아요.
팝을 좋아해서 특히 머라이어 캐리의 노래를 좋아하고 Hero나 Without You 그리고 모두가 아시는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도 좋아합니다.
길거리에서도 많이 나오기도 하고 티비에서도 종종 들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저는 일단 아버님께서 아버님? 아빠가 음악을 정말 좋아하셔서 아빠로 통해서 많이 접했고요. 불후의 명곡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신세대 가수분들께서 옛날 작곡가분들, 가수분들 노래를 리메이크해서 부르는 프로그램인데 거기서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빠가 옛날에 막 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가면은 항상 그 씨디 플레이어가 있어요. 씨디 플레이어에서 음악이 막 나오면은 저는 그 노래를 자연스럽게 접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씨디 플레이어 안에 있던 노래들 중에 거의 다 대부분이 옛날 아빠 세대들의 노래여서 그런 거를 되게 즐겨 듣곤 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둘 셋이라는 노래인데요. 왜냐하면 그래도 더 좋은 날이 많기를 이라는 가사가 입시할 때도 종종 힘들 때도 그 노래를 들으면 위로가 되는 기분이 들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콜의 아로하라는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 노래가 저에게 추억인 이유는 여덟 살 땐가 아빠랑 같이 아빠 지인분 결혼식에서 축가를 불렀어요. 근데 그때가 첫 무대였는데 하나도 안 떨고 마지막에 그 신랑 신부 두 분에게 뽀뽀하고 내려왔던 게 기억나네요.
빅뱅과 이문세님의 붉은 노을, 저희 아빠도 이문세님 세대였고 저는 이제 또 빅뱅의 붉은 노을이 나왔을 때 초등학생이었단 말이에요. 제가 어느 날 이 노래 불러니까 아빠가 이 노래를 너가 어떻게 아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막 나중에 가서는 막 난 너를 사랑해 그 다음에 I love you girl 이게 있다 아니다로 막 싸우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저한테는 뜻깊은 추억이 담겼던 노래고요.
요즘 한국에 남자와 여자 간의 사랑 이야기나 이별 이야기가 너무 많고 그게 차트를 너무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별로 안 좋아해서 인생이나 세상, 사람 이런 것에 대한 노래를 다루고 싶습니다.
저는 제 꿈이 배우다 보니까 이 길이 얼마나 힘든지 느꼈기 때문에 이 힘듦을 <laughs> 노래로 쓰고 싶어요.
자존감을 올리라는 가사와 충분히 잘하고 있다라는 말을 쓰고 싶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되게 뚱뚱하고 <laughs> 못생겨서 자존감이 많이 떨어졌는데 그래도 그 상태여도 친구들이나 가족들은 다 괜찮다고 귀엽다고 <laughs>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나 자신을 사랑하라.
저는 개인적으로 노래들에서 쉽게 다룰 수 없었던 정말 인간관계에 대한 그런 복잡한 것들을 정말 쉽고 그리고 또 깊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노래 써보고 싶어요.
음, 제가 우울하거나 또 심심할 때, 신날 때 다 저에게 힘을 주는 것 같아요.
저에게 음악이란 저를 알게 해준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를 그 노래로 표현하고 그 노래를 만들면서 저의 일부분이 되고, 아, 내가 이런 면도 있었구나. 저의 속마음을 꺼내게 되면서 저를 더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노래가 나올 당시에 추억들을 기억나게 해주는 도구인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저한테 음악은 빼놓을 수 없는 거죠. 진짜 인생이고 제 삶이 음악으로 시작해서 음악으로 끝날 것, 끝날 것 같거든요. 저는 제 감정을 드릴 수도 있고 놓을 수도 있고 기쁘게 할 수도 있고 슬프게 할 수도 있고 그런 의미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든데 저희 같이 신나는 노래 들으면서 다들 화이팅 합시다.
우리가 현대 음악을 많이 듣지만 옛날에도 너무 좋은 곡들이 많고 현대 음악을 듣고 부르고 하고 싶으면 그 노래의 뜻을 정확히 알고 했으면 좋겠어. 우리 다 같이 음악 많이 듣자.
옛날 노래도 많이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옛날 노래도 옛날 감성과 그런 좋은 노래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이번에 일어난 이 일들이 조금은 낯설고 불편하고 갑갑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뭔가 이 상황들에 있어서 자신을 잃지 않고 조금은 더 나은 방향성과 자신을 그동안 한번 돌아보면서 더 나은 시간을 살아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를 알고 남을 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Z세대 여러분들 그리고 다른 세대 여러분들까지 모두 화이팅입니다.
파이팅!
화이팅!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 I can fly high, 나는 믿어요. 언젠가 난 저 하늘 위로 날개를 펴고 누구보다도 자유롭게 높이 날아오를 거예요.
넘어진 날 일으켜줄.